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교재 십육 강에서 두 번째 écouter 두 번째 본문 저랑 같이 보면서 제가 십육 강에서 중요한 내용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정리를 하는 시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상황도요. 여러분들이 뭔가 어디 가서 주문을 하는 거예요. 근데 아까 우리가 본문 일에서는 조금 더 제가 아주 간단하게 그냥 커피 주문하고 빵 하나 주문하고 먹고 가겠다, 가지고 가겠다, 가격 얼마이다까지. 그런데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약간 디저트, 프랑스 디저트나 뭐 이런 거 사러 간 상황이고요. 내용이 앞에 것보다 조금 더 풍부해졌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첫 번째 한번 읽어볼까요? Bonjour monsieur, vous désirez? 자, 똑같죠. 제가 계속해서 어디 갔는데 나한테 vous désirez? 손님에게 하는 말이죠. 직원이. 그래서 주문하시겠습니까? 라고 내가 드리면 원하는 거 말씀해 주시면 되세요. Bonjour, je voudrais une baguette et deux pains au chocolat, s'il vous plaît. 자, 그래서 제가 je veux 이런 거 안 된다라고 했고 내가 주문하러 가서는 예의 바른 표현으로 je voudrais 원해요. 주세요. 무엇을? Une baguette. 자, baguette. 여러분들 아시는 바게트가 왜 이름이 바게트냐면요. 제가 아까 크로아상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자, 우리 보통 초생달의 모양으로 된 거를 원래 크로아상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런 빵도 초생달 모양이라고 해서 이 빵의 이름이 크로아상이고요. 바게트가 긴 막대기 형태를 불어해서 막 그, 그 바게트라고 해요. 또는 우리 젓가락도 바게트라고 해요. 젓가락도 어찌됐건 긴 막대기처럼 생겼으니까. 그래서 그 프랑스 사람들이 많이 들고 다니는 이게 빵 보셨죠? 바게트가 긴 게 이렇게 생겼잖아요. 길쭉하게 막대기처럼. 거기서 이름이 떠와서 바게트라고 해요. 자, 어찌됐건 간에 내가 바게트 하나랑 du pain, 빵은 빵인데 초콜릿이 들어간 빵인 거에서 초콜릿 빵 두 개를 사고 싶어요. 그러면 끝에 s'il vous plaît. 자, 근데 나는 이 말이 너무 어렵다, 길다 하시면 제가 주어 동사 이것은 생략이 가능하다라고 했고 대신에 s'il vous plaît라는 표현을 생략을 하시면 예의가 너무 없어요. 그래서 그냥 une baguette et du pain au chocolat s'il vous plaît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 oui, vous voulez autre chose? Vous voulez, 원하세요? Autre chose? 자, autre는요, 명사 앞에 쓰는 예외적인 형용사고 다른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예외 형용사예요. 그러니까 다른 것이라는 의미가 되고 어, 제가 vouloir가 동사 아까 조건법 잠깐 설명드렸지만 내가 주문하는 상황에서는 점원에게 내가 뭐뭐를 원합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쓰지만 점원이 나한테 말을 할 때는 조건법을 뭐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vous voulez 원하십니까? Autre chose? 다른 거 원하세요? 이 말은 뭐 다른 거 더 필요한 거 있으세요? 라고 받아들이시면 되고, 그래서 지금 디저트 빵을 사러 온 내가 Est-ce que vous avez des macarons? Est-ce que 라는 말은 의미 없죠. 주어 동사 절을 넣으시면 되죠. Vous avez 가지고 계세요. 직역하면 가지고 있으십니까? Des macarons 우리 흔하게 말하는 프랑스 디저트 마카롱 얘기하는 거고요. 어, 여기서는 왜 vous를 썼냐면 말 그대로 내가 어떤 가게나 상점이나 디저트 가게에 가서 그 직원분에게, 그 직원이 자기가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건 아니지만 이 가게에 뭐뭐가 있습니까? 라는 표현으로 vous avez. 근데 나는 이거 좀 어렵거나 뭐 다른 표현 쓰고 싶으시면 자, il y a 라는 표현도 뭐뭐가 있다. 그러니까 vous는 직원분에게 물어봤으니까 vous avez가 되는 거고요. avoir 동사의 변화. 또는 il y a는 제가 영어로 치면 there is나 there are에 해당하는 표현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 사용해서 il y a des macarons 이라고 해도 의사소통은 다 돼요. 어, 하지만 보통은 이런 표현 좀 많이 쓸 수 있어요. Vous avez라고 많이 쓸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마카롱 있어요? 라고 물어봤더니 직원이 oui, ils sont ici. 자, 여기서 il은 왜죠? 마카롱은 남성형 명사고요. 우리가 il이라고 했을 때 항상 사람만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 사물이나 장소이더라도 남성형이고 지금 복수니까요. 그 마카롱들이 그것이 sont 있어요. ici 여기에 있습니다. 뭐 가리키면서 마카롱 여기 있어요. 이런 말이겠죠. 자, 그래서 chocolat, vanille, fraise, citron. 쇼콜라는 초콜릿이고 vanille는 바닐라 맛이겠죠. fraise는 딸기, citron은 불어에서 레몬이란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걸 왜 얘기했냐면 Quel parfum voulez-vous? Quel parfum voulez-vous? 자, 우리 몸에 뿌리는 향수도 parfum이라고 하고요. parfum 또는 어떤 음식의 향이나 말하자면 맛 같은 것도 parfum이라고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마카롱 사러 왔는데 마카롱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러이러한 맛이 있는데 quel 어떤 parfum 맛을 voulez-vous 원하세요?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겠죠. 특히나 마카롱이나 이런 거 종류가 여러 가지 있으면 quel parfum 하면 어떤 맛으로 드릴까요? 뭐 어떤 맛 필요하세요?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얘가 Je vais prendre trois macarons au citron, s'il vous plaît. 자, 저희 근접 미래 표현이 나왔죠. 제가 근접 미래는 가까운 미래에 내가 하게 될 어떤 행동이란 것도 되고요. 여기서 말 그대로 지금 내가 물건 같은 걸 살 때 저 이걸로 할게요. 이걸로 주세요. 이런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한국말처럼 뭐 주세요, 뭐 할게요. 이렇게 뭐 동사 필요하진 않고 그런 거 계속 take에 해당하는 prendre 동사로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구매할 게 지금처럼 어떤 디저트의 종류건 뭐 옷이건 상관없이 제가 뭘로 하겠습니다. 이걸로 주세요라는 표현을 aller 다음에 take에 해당하는 prendre 동사를 써서 je vais prendre 본인이 원하는 거 얘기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마카롱 중에서도 citron. 자, 그러니까 레몬 맛 마카롱, 레몬이 들어간 마카롱으로 s'il vous plaît 원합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d'accord, 알겠습니다. Une baguette de pain au chocolat et trois macarons au citron. 자, 보통 이 사람이 주문했으니까 직원이 한 번 더 확인해 주는 거예요. 주문하신 게 바게트 하나랑요. 그 다음에 초콜릿빵 두 개랑요. 그리고 아까 레몬맛 마카롱 세 개. 그렇게 해서 ça fait. 채, 어, 총 가격이 다 해서의 가격이, 자, 가격 한번 읽어보실까요? 십일 유로 onze 유로 오십 센트 cinquante centimes 하셔도 되고, 제가 centime이라는 단위는 유로랑 발음할 때는 생략이 가능하다라고 했기 때문에 onze euros cinquante. 자, 두 가지 다시 발음해 볼게요. 십일 유로 오십 센트까지 다 읽어서 onze euros cinquante centimes 또는 onze euros cinquante 라고 발음해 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제가 첫 번째 파트에서 내가 돈을 주거나 뭔가 물건을 주면서 어떻게 말해요? 여기 있습니다. 이런 말을 voilà 까지만 해도 되고, 우리도 보통 지금 가격이 십일 유로 오십 나왔으니까 십이 유로 여기 있어요. 그래서 내가 주는 물건을 넣어서 voilà douze euros, voilà douze euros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죠. 자, 똑같아요. 내가 돈 주면서도 voilà 했고, 그리고 점원이 나한테 뭐 잔돈 주면서도 여기 있습니다. voilà. Votre, 당신의 monnaie. 자, monnaie는 원래 화폐 그 돈 중에서도요, 우리 보통 지폐가 있고 동전이 있잖아요. 동전이란 뜻을 가지고 있어서 말하자면 여기서는 잔돈도 monnaie라고 해요. 동전, 잔돈. 그래서 십이 유로 받았으니까 나머지 잔돈이 여기 있습니다. 거스름돈이 여기 있습니다. Merci, monsieur. Au revoir. Merci, madame. Au revoir. 까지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vous désirez 주문하는 내용, Je voudrais 본인이 어, vous désirez 하면 직원이 하는 말. 내가 주문할 때 je voudrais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고 끝에 s'il vous plaît 붙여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뭐 가격을 말하는 거 저희 많이 했고, 그죠? 물건 줄 때 voilà까지 하고 끝 인사까지 하면 하나의 dialogue가 되겠죠. 자, 두 번째 본문이 이런 내용이었습니다.